You are my lady, you are my lady. 네가 있던 그 자리로 돌아와. You are my lady, you are my lady. 보고 싶어 그리워한다.
안녕하세요.
조금 안쪽으로 계속 원샷 할게요. 네, 노래.
아, 노래하면 돼요? 아, 네.
한때 너를 사랑했지만 내 곁에 있는 사랑이 너무 아름다워 보기 좋았었기에 잘 되길 바래왔는데 많은 축복에 둘러싸인 행복한 그 사람 곁에 이제 내가 아닌 다른 그의 사랑이 또 다시 날 아프게 해. 미안해 너를 위해 기대어줄 가슴밖에 빌려줄 수 없는 나인 걸. 슬퍼하는 너를 위해서 해줄 게 남아있다면 무엇이든 다 내게 해주길 바래. 나 기다리고 있을게. 야윈 그대 내 눈물이 마르는 그날이 오면 웃으며 다시 그댈 보내줄게요. 사랑하니까.
아, 엄청 어려운 노래구나.
슬퍼하는 너를 위해서 해줄 게 남아있다면 무엇이든 다 얘기해주길 바래. 나 기다리고 있을게. 야윈 그대 안에 눈물이 마르는 그날이 오면 웃으며 다시 그댈 보내줄게요. 사랑하니까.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노래네요.
아,
저, 지금까지 우리 그 노래를 부르셨던 분들 중에 가장 난이도가 높은 곡이 아닌가. 키가 엄청, 엄청 높네요.
아니, 오랜만에 불렀는데 이렇게 높은 줄 몰랐어요.
네. 원래 이 노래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예.
오, 난 처음 듣는 노래예요.
아, 그래요.
네.
저희, 이게 제가 이십 대 때 락발라드 너무 좋아해가지고, 락발라드.
약발라드요? 아, 약발라드라는 거예요.
<laughs> 너무 좋아해가지고, 예.
오, 전에 오신 분들도 그 락발라드 좋아하신다고 얘기하셨고, 처음에 타투 했던 분도. 음.
아, 네, 그분 봤습니다.
아, 봤습니다. 혹시, 혹시 타투 했습니까?
목소리가 예쁘신 분. 아, 전 아닙니다.
하나도 없습니까?
아, 하나도 없습니다. 저.
피카츄 이런 건 어때요?
아, 저도 이거 눈썹 문신을 너무 힘들게 해가지고, 제가 문신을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럼 뭘 할 수 있는 사람이죠? 소개 좀 해주세요.
그냥 장사를 할 수 있는.
장사를 할 수 있는데 어떤 장사인가요?
예. 아, 저는 지금 인덕원에서 이자카야를 운영하고 있는.
이자카야 중에서는 저는 뭐 명란마요.
아, 아니요.
제일
<laughs> 아, 예.
그거 없이는 제가 이제까지 들어가질 않습니다.
아, 그
본인이 가장 잘 할 수 있는 요리는 어떤 겁니까?
이게 저희가 그 어떤 것을 맛있게 팔기보다는 지금 이제 안양에서는 연어를 제일 많이 파는 가게예요.
연어요.
네.
연어를 많이 손질 많이 해야 되잖아요.
네, 저희가 이제 한 번 할 때 여섯 마리에서 일곱 마리 이렇게 작업을 하니까요.
아, 네. 아, 그,
하루에 여섯 마리 작업하면 한 두 시간 정도 걸려요.
야, 엄청 많이 소비가 된다고 봐야 되는데요. 여섯 마리면?
아, 하, 소비요? 소비는 한 세 마리 정도씩 하고 있어요.
네. 세 마리. 아, 그래도 엄청 많이 소비되는.
네. 네, 많이 소비합니다.
요새 그럼 좀 경기가 조금 안 좋은데 어, 어떠세요?
저희는 코로나 때부터 예, 예, 아, <laughs> 어, 예, 똑같이 나가고, 예, 네, 맞습니다.
괜찮아요? 예, 연어 양을 좀 줄이나요? 아, 똑같이 나갑니까? 어, 어, 물가와 상관없이 똑같이 정량으로 나갑니까?
그게, 그게 가장 힘듭니다. 예, 예, 예.
아, 그죠. 그러니까. 그 가게 직원들은 다 채널 고정태를 구독을 하고 있나요?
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어, 뭐, 신원조회까지는 제가 할 수는 없겠지만, 예.
아,
혹시 가게 티비가 설치되어 있나요?
아, 티비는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안 되어 있습니까?
네.
아, 그래서, 예, 계속해서 이제 이 채널을, 예, 해주시면 제가 또 혹시 모르지 않습니까?
티비를 제가 갖다 놓겠습니다. 아, 예.
좀 이따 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아, 예. 아, 그럼요. 예, 예.
예? 잠깐 그러면 뭐 가게 소개 뭐 잠깐 십 초 정도 해주시죠.
아, 십 초요?
예.
네. 알겠습니다.
시작!
네, 안양에서 연어를 제일 많이 팔고 있고 제일 맛있게 팔고 있는 인덕원 동경에서 온 주방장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야, 십 초를 아주 야무딱지게 다 쓰시네. 예, 뼈다구까지 다 쓰신다 이렇게 봐야죠, 그죠? 오늘 오셨으니까 뭐, 뭐 신청곡 뭐 있어요?
어, 아, 예, You Are My Lady. 제가 그, 그 전에 예, 한 십 년 전인가 그거를 예능에서 부르시는 걸 한번 봤거든요.
어, 예, 야, 근데 십 년 전은 예, 아, 나이가 지금 <laughs> 제가 어, 죄송하지만 예순을 바라보는 저로서는 <laughs> 상당히 부담스러운 선곡이지만 그래서 오셨으니까 그럼 제가 You Are My Lady, 예, 한곡 하겠습니다.
어, 근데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넌 어디에 있니? 어느새 낙엽은 바래졌는데 네가 떠나던 그날 몸서리치게도 두렵던 그 밤 온통 내 맘에 모질게 남아 미련해진 내 맘에 자꾸만 네가 내게로 올 것 같아. 바보처럼 기다리기만 해. You are my lady, you are my lady. 보고 싶어 그리워하는 날. You are my lady, you are my lady. 네가 있던 그 자리로 돌아와. 네가 좋아하던 말, 나와 웃던 네가 울었던 그날, 내게 하나둘 모두 또렷하게 기억이 나 모든 게. 하지만 지금 내 손에 네 손이 아닌데 이렇게 그게 참 가슴이 아파. 네가 없는 게 내 품에 네 맘이 없는 게. You are my lady, you are my lady. 보고 싶어 그리워하는 날. You are my lady, you are my lady. 네가 있던 그 자리로 돌아와. You are my lady, you are my lady. 보고 싶어 그리워하는 날. You are my lady, you are my lady. 보고 싶어 미치도록 이렇게.
You are my lady. 네가 있던 그 자리로 돌아와.
아, 정말 힘드네요. You are my lady.
아, 아,
예. 연어를 주문하실 손님들을 위해서 제가 불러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clears throat> 안양에서, 예, 동경에, 동경에서 오신 주방장 우리 사장님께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아, 몸에 문신은 없으십니다.
없습니다.
예, 예, 칼자국은 몇 개 있습니다. 예, 요리 때문에 칼자국 몇 개 있는 우리 사장님 모시고 즐거운 시간 가져봤습니다. 예, 같이 인사드릴까요?
아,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